조선의 궁궐을 걷다 보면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왕비가 사는 교태전과 후궁이 거처하는 별당 사이 거리는 불과 몇십 걸음에 불과합니다. 같은 담장 안, 같은 하늘 아래, 같은 왕의 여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여인의 하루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왕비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대비에게 문안을 드리고 수백 명의 내명부를 통솔하고 종묘에 왕과 함께 올라야 했습니다. 후궁은 왕의 부름이 있을 때까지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왕비의 모든 행동은 기록되었고 후궁의 대부분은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왕비가 죽으면 종묘에 들어갔고 후궁이 죽으면 별도의 작은 사당에 홀로 모셔졌습니다. 같은 남자의 여인인데 왜 이토록 다르게 설계되었을까요? 이것은 단순히 정실과 첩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조선이라는 국가가 두 종류의 여성에게 완전히 다른 역할을 부여한 결과였습니다. 한쪽에게는 제도가 되라 했고 다른 한쪽에게는 총애를 기다리라 했습니다. 그 설계의 논리는 무엇이었을까요? 고려 시대까지만 해도 왕은 여러 명의 정처를 동시에 둘 수 있었습니다. 태조 왕건의 경우 신혜왕후, 장화왕후 등 여러 명의 적처가 함께 존재했습니다. 누가 진짜 왕비인지 명확하지 않았고 그래서 왕위 계승 때마다 피가 흘렀습니다. 조선은 이 혼란을 끝내기로 했습니다. 예에는 두 명의 적처를 둘 수 없다. 조선 건국과 함께 이 원칙이 세워졌습니다. 왕에게는 오직 한 명의 정실만이 허용되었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첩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후궁 제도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왕조는 세습이었고 세습을 위해서는 아들이 필요했습니다. 왕비 한 명이 아들을 낳지 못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왕비가 일찍 죽거나 왕비가 병약하다면 조선은 이 딜레마를 이중 설계로 해결했습니다. 왕비는 왕조의 정통성을 상징하는 존재로 설계되었습니다. 종묘를 받들고 내명부를 통솔하고 국가의 내치를 책임지는 제도적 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왕비는 무품이었습니다. 품계를 초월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정일품도 종일품도 아닌 품계 자체가 적용되지 않는 유일한 여성이었습니다. 후궁은 달랐습니다. 후궁은 정일품 빈에서 종사품 수건까지 품계가 있었습니다. 관료와 같은 체계 안에 배치된 것입니다. 경국대전은 이들을 내관 또는 여관이라 불렀습니다. 왕의 아내가 아니라 왕을 모시는 관리였습니다. 한쪽은 품계를 초월했고 다른 한쪽은 품계 안에 갇혔습니다. 같은 궁궐에 살지만 존재의 성격 자체가 달랐습니다. 조선은 왕비와 후궁의 차이를 죽음 이후까지 이어지도록 설계했습니다. 왕비가 죽으면 신주는 종묘에 들어갔습니다. 종묘는 조선 왕조의 뿌리였습니다. 역대 왕과 왕비의 신주가 나란히 모셔진 곳, 국가의 정통성을 상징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왕비는 죽어서도 왕과 함께 했습니다. 능이라 불리는 무덤에 왕과 나란히 묻혔고 매년 종묘제례 때 국왕과 문무백관이 그녀의 영혼 앞에 절을 올렸습니다. 후궁은 종묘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왕의 총애를 받았어도, 아무리 아들을 많이 낳았어도, 심지어 그 아들이 왕이 되었어도 후궁의 신주는 종묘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후궁을 위한 별도의 사당이 있었습니다. 지금의 청와대 옆 궁정동에 있는 칠궁이 그곳입니다. 칠궁에는 일곱 후궁의 신주가 모셔져 있습니다. 영조의 어머니 숙빈 최씨, 경종의 어머니 희빈 장씨, 순조의 어머니 수빈 박씨 등 이들은 모두 왕을 낳은 여인들입니다. 그런데도 종묘가 아닌 별도의 사당에 홀로 모셔졌습니다. 왜였을까요? 조선의 논리는 이랬습니다. 종묘는 적통의 공간이다. 왕조의 정통성은 적처인 왕비를 통해서만 이어진다. 후궁이 아무리 왕을 낳았어도 그녀는 적이 아니다. 그래서 종묘에 들어갈 수 없다. 더 충격적인 제도가 있었습니다. 내전취자라는 관행입니다. 후궁의 아들이 왕이 되면 그 아들의 법적 어머니는 후궁이 아니라 왕비가 되었습니다. 후궁이 낳은 아들을 왕비가 자신의 아들로 삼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궁의 아들이 왕위에 올라도 대비의 자리는 후궁이 아닌 왕비가 차지했습니다. 영조가 즉위했을 때 그의 친어머니 숙빈 최씨는 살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비가 된 것은 숙빈 최씨가 아니라 숙종의 정비였던 인원왕후였습니다. 왕을 낳고도 어머니가 되지 못한 여인. 그것이 후궁의 운명이었습니다. 왕비와 후궁의 차이는 죽음 이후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의 하루하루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왕비의 하루는 새벽 다섯 시에 시작되었습니다. 기상과 함께 나인들이 의관을 정제하고 왕비는 대비가 계신 자경전으로 향했습니다. 아침 문안. 효를 중시하는 유교 국가에서 이것은 생략할 수 없는 의례였습니다. 왕도 같은 시각 대비에게 문안을 드렸습니다. 문안을 마치면 왕비의 공식 업무가 시작되었습니다. 내명부의 수장으로서 궁중 여성들을 통솔해야 했습니다. 경국대전에 따르면 내명부는 정일품 빈에서 종구품 주변궁까지 열여덟 개 품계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왕비는 이들 수백 명의 수장이었습니다. 물론 종구품까지 직접 관리한 것은 아니었지만 궁중의 모든 일이 궁극적으로 왕비의 책임 아래 있었습니다. 국가 의례가 있으면 왕비도 참석해야 했습니다. 종묘제례, 사직대제, 그 외 수많은 궁중 행사에서 왕비는 왕과 함께 자리했습니다. 왕비의 모든 행동은 기록되었습니다. 무엇을 먹었는지, 어디를 갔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승정원 일기와 내의원 기록에 왕비의 일거수일투족이 남았습니다. 후궁의 하루는 달랐습니다. 후궁에게는 공식적인 업무가 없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왕비에게 문안을 드리고 그 후에는 기다렸습니다. 왕의 부름이 있을 때까지. 부름이 없으면 하루가 그냥 지나갔습니다. 부름이 있으면 밤이 바뀌었습니다. 후궁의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무엇을 먹었는지, 어떻게 하루를 보냈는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 후궁의 삶은 왕의 승은을 입었다는 기록과 자녀를 낳았다는 기록 사이의 공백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조선이 설계한 두 여성의 삶이었습니다. 왕비에게는 쉴 틈이 없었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의례와 업무와 감시 속에 살았습니다. 개인이 아니라 제도였기 때문입니다. 왕비 개인의 감정, 취향, 욕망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왕비라는 자리가 제대로 작동하는 것이었습니다. 후궁에게는 자유가 있었습니다. 공식적인 업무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자유는 총애가 있을 때만 의미가 있었습니다. 왕의 관심이 사라지면 후궁은 궁궐 구석에서 잊혀졌습니다. 남편이 죽으면 역할 자체가 소멸했습니다. 자식이 있으면 그 자식의 집으로 나가 살았고, 자식이 없으면 비구니가 되어 궁을 떠났습니다. 왕비는 구속받았지만 보호받았습니다. 후궁은 자유로웠지만 불안했습니다. 이 이중 설계는 오백 년 동안 거의 바뀌지 않았습니다. 왜였을까요? 첫째, 이 설계는 왕조의 정통성 문제를 해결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왕위 계승은 항상 피비린내 나는 일이었습니다. 누가 적통인가? 누가 왕위를 이을 자격이 있는가? 조선 초기 왕자의 난이 그랬고 세조의 찬탈이 그랬습니다. 왕비를 정통의 상징으로 확립함으로써 적어도 누가 적자인가라는 문제는 명확해졌습니다. 왕비가 낳은 아들은 대군, 후궁이 낳은 아들은 군. 대군은 태어나자마자 봉작을 받았고 군은 칠 세가 되어야 봉작을 받았습니다. 적서의 구분은 출생의 순간부터 새겨졌습니다. 둘째, 이 설계는 외척의 권력을 통제하는 도구였습니다. 왕비의 친정은 막강한 권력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왕비가 대비가 되면 수렴청정을 할 수 있었고 다음 왕을 지명할 권한도 있었습니다. 조선 후기 세도 정치는 바로 이 구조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나 후궁의 친정은 달랐습니다. 후궁이 아무리 왕의 총애를 받아도 그녀의 친정은 결코 왕비의 친정과 같은 지위를 얻지 못했습니다. 영조의 어머니 숙빈 최씨는 무수리 출신이었습니다. 그녀가 왕을 낳았어도 그녀의 친정이 권력의 중심에 선 적은 없었습니다. 셋째, 이 설계를 바꾸려 한 시도는 비극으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희빈 장씨가 있었습니다. 궁녀 출신의 승은후궁으로 숙종의 총애를 받아 아들 경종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전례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현왕후가 폐위되고 후궁이었던 장씨가 왕비가 된 것입니다. 조선 역사상 후궁이 왕비가 된 유일한 사례였습니다. 그러나 육 년 만에 상황이 뒤집혔습니다. 인현왕후가 복위되고 장씨는 다시 희빈으로 강등되었습니다. 그리고 인현왕후가 죽자 장씨는 무고의 죄로 사사되었습니다. 숙종은 그 후 법을 만들었습니다. 후궁은 왕비가 될 수 없다. 이 법은 조선이 망할 때까지 유지되었습니다. 고종의 후궁 순원왕귀비 엄씨는 명성황후 사후 사실상 정비의 역할을 수행했지만 끝내 황후가 되지 못했습니다. 숙종이 만든 법 때문이었습니다. 장희빈의 비극 이후 아무도 이 설계를 바꾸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종묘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입니다. 정전에는 열아홉 명의 왕과 서른 명의 왕비, 모두 사십구 위의 신주가 모셔져 있습니다. 매년 오월 첫째 일요일 종묘제례가 거행됩니다. 문무백관 복장을 한 제관들이 역대 왕과 왕비의 영전에 절을 올립니다. 칠궁은 이천이십이 년 청와대 개방과 함께 일반에 공개되었습니다. 다섯 채의 사당에 일곱 후궁의 신주가 모셔져 있습니다. 육상궁에는 영조의 어머니 숙빈 최씨가, 대빈궁에는 경종의 어머니 희빈 장씨가 있습니다. 대빈궁의 기둥만 원형입니다. 다른 사당의 기둥은 모두 사각형인데 대빈궁만 다릅니다. 육 년간 왕비였던 흔적입니다. 종묘의 웅장함과 칠궁의 적막함, 이 두 공간은 조선이 두 종류의 여성에게 부여한 서로 다른 운명을 말없이 보여줍니다. 왕비는 제도였습니다. 개인의 행복이나 자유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왕조의 정통성, 종묘의 제사, 내명부의 질서였습니다. 왕비는 그 모든 것을 짊어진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모든 것이 기록되었고 그녀의 죽음 이후에도 종묘에서 영원히 기억되었습니다. 후궁은 총애였습니다. 왕의 마음이 향할 때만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삶은 거의 기록되지 않았고 그녀의 죽음 이후에는 작은 사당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왕을 낳아도 대비가 되지 못했고 아들이 왕이 되어도 법적 어머니가 되지 못했습니다. 조선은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당신은 제도가 될 것인가, 총애에 기댈 것인가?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궁궐의 구조로, 품계의 체계로, 사당의 배치로 새겨 넣었습니다. 종묘 정전 앞에 서면 왕과 왕비의 신주가 나란히 모셔진 묘실이 보입니다. 칠궁에 가면 왕을 낳고도 홀로 모셔진 후궁들의 사당이 있습니다. 같은 남자의 여인이었습니다. 같은 궁궐에서 살았습니다. 때로는 같은 아이를 낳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한쪽은 죽어서 종묘에 들어갔고 다른 한쪽은 작은 사당에 남았습니다. 한쪽은 역사에 기록되었고 다른 한쪽은 기록의 공백으로 남았습니다. 조선은 오백 년 동안 이 두 여성을 다르게 설계했습니다. 한쪽에게는 자유를 빼앗고 책임을 주었습니다. 다른 한쪽에게는 책임을 빼앗고 불안을 주었습니다. 어느 쪽이 더 나은 삶이었을까요? 아니, 질문을 바꿔야 할지도 모릅니다. 왜 조선은 여성의 삶을 이 두 가지 중 하나로만 설계했을까요? 종묘와 칠궁은 지금도 같은 하늘 아래 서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